나르는 모모다. 나르는 모모. <laughs> 모모. <laughs> 나르는 모모다. <laughs> 모모 고립됐어. 우리 나갈 수가 없어.
거봐, 뛰쳐나왔어도 이 정도야. 못 가, 함부로 못 뛰어간다니까. 봐봐. 가나 봐봐, 가나 봐봐. 이 정도까지는 하니까.
복숭아 마셔.
어.
뜨거울 때 마셔. 엄마
예, 사람 가는 데까지 가서 막
이건 차가워서 밟을까 안 밟을까 나.
안 밟는다니까.
이게 뭐야?
가야 되는데?
온, 온 세상이 눈밭이네.
가봐. 가볼까? 어, 가본대.
아유 차워. 어이 차가워. 어이 차가워. <laughs> 어이 차가워.
뭐야, 그냥 용기가 무쌍해.
어이 차워.
못 뛰어간다니까.
어이 차워.
근데 이렇게 갔어야 거기도.
어이 차워. <laughs> 어이 차갑다. 차갑다. 상당히 차갑다. 어이 차워. 발 시려. 발 시려. 발 시려. <laughs> 발 시려.
가고 싶은데 뭔가 이렇게 발만 들고 가지 못하네.
가볼 거야?
발 시려. 발 시려.
가본대.
궁금, 아니, 아, 궁금한 게 많은 아이야. 아니, 가, 안 가네, 여기서 냄새만 맡고. 뭔가 이게 겁이 엄청 많아. 지금 모르니까.
<laughs> 저기 보고 싶은데 눈 때문에 안 보여.
아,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돌아가야 되겠다. 위험하다.
나 엄마한테 와.
집 밖은 위험하다. <laughs> 여기도 와봐.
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, 모모? 어떻게 할 거야?
지금 그냥 궁금하네, 이게. 뭐야, 이게? 어?
발 안 시려워, 모모?
발 시렵지? 어이 차워. 어이 차워.
아이, 저거. <laughs>
어이 차워. 어이 차워. 어이 차워. 발, 어, 발 시려.
미치겠다, 돌리고.
어이 발 시려.
어우, 싫어.
<laughs> 어, 발 시려. 어, 하마터면 발 시려울 뻔했다. 어우, 발 시려. 어, 그, 추, 춥다, 춥다. 떤다. 떤다.
여기 일로 와, 엄마한테 와.
아니, 고양이가 떠는 경우가 어딨냐, 근데?
엄마한테 와.
밖에서 나온 고양이가 떠는.
떤다, 떤다. 떤다.